여러분, 근데 사슴벌레 암컷이 두 명 부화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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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어떻게, 어, 번데기가, 사슴벌레, 애벌레는 어떻게 번데기가 단단해지는가요? 일단은 초기, 어, 초기, 초기 번데기였을 때는 막 꿈틀꿈틀 움직였을 텐데, 저번 그, 어, 사슴 애벌레 번데기 영화에서 보시면 이게 제가 어, 구독한 채널 어 뭐게요 에그박사인데 그 에그박사 채널도 그게 왜 그거 어 사, 초기 번데기가 왜 자꾸 꼬리를 꿈틀꿈틀 거리는지 모르는데 그거는 자꾸 번데기 음, 움직이는 초기 번데기가 어, 살아있기 때문에 걔가 스트레스 예, 받는 경우가 이제 따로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육할 때는 적당히 사육해야 되고, 만약에 여러분 모르신다면 영화에서 지금 일 화 찍는 건데 영화에서 일 화 보시면 알 거예요.